네, 안녕하세요. 잔망킹입니다. 오늘은 이제 나만의 브랜드로 사업을 하고 계시고 정말 다양한 사업체와 이제 뭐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계신 한기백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는 대두TV를 운영하고 있는 대두이고요. 지금 회사 두 개를 운영을 하고 있고, 나는 당신이 N잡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책을 쓴 작가이기도 한 한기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시작을 하셨고 사업을, 그리고 또 어떤 사업을 해 나가고 계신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제가 직장 생활 하다가요. 제가 하려고 하는 걸 다 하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규모는 안 커지는데 요만한 규모에서 요게 작아지면 요게 커지고 이렇게 이렇게만 되는 거예요.
그쵸. 4시간 24시간밖에 없는데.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 멘토님이 너가 하고 싶은 걸 만약에 너가 원하는 기간 내에 다 하려면 하루에 몇 시간씩 해야 돼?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물어봐서 그 자리에서 이렇게 대충 이렇게 그래, 유튜브는 한 7시간 정도는 해야 되고 이렇게 다 하니까 48시간이 필요하더라고요.
얼마? 안 되네요, 일단.
안 되는 거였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때 엄청난 충격을 받았어요. 왜냐면 이게 약간 그런 거잖아요. 내가 공사를 할 수 있는 기한이 정해져 있는데 어차피 완공이 안 되는 계획을 세워놓고 열심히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했었던 거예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으로 하는 거에 충격을 한번 먹어가지고, 그래서 그분이 저한테 그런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 직원을 쓰라고. 시간을 돈 주고 사라고.
그때 그냥 직장 다니고 계셨나요?
네, 다니고 있을 때 직원을 써야 되는구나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옛날에 이제 식당이랑 이런 것들도 좀 운영을 했었어가지고, 직원 그럼 뭐 알바를 쓰라는 거야? 근데 알바 보고 유튜브를 하라고 할 수는 없잖아.
그쵸.
막 이런 생각들을 좀 하다가 신사임당 창업 다마고치를 본 거죠.
한 2, 3년 전에.
네, 그래서 그 창업 다마고치를 보고 이런 게 있네? 라고 해서 책을 이렇게 봤는데 책에 이제 별 내용이 없더라고요. 그때가 초창기여가지고 좋은 책이 없었어요.
맞아요. 그때 거의 아무것도 없었죠. 네.
그런 것만 있으니까 이거 안 될 것 같아서 제 원래 스타일대로 막 이렇게 유튜브를 뒤졌어요. 근데 유튜브를 뒤졌는데 어떤 분이 있었는데 그 분이 천안 분이었던 거예요. 근데 컨설팅을 해주신대, 쇼핑몰 관련돼서. 그래서 찾아갔죠. 전화해서 찾아갔는데 2시간 정도 컨설팅 받고 한 300만 원 정도 지불을 했죠. 300만 원 정도 지불을 하고, 그러고 나서 그분이 이제 알려준 대로, 뭐 알려준 게 그렇게 많진 않아요. 많진 않은데 그분이 이제 인프라도 좀 뚫어주시고 그리고 지식도 좀 알려주셔서 그걸 가지고 이제 사업을 시작을 했죠. 아이템은 그냥 그분이 가지고 있었던 물건을 제가 갖다 팔았고, 제가 약간 디자인을 변경을 해가지고 저만의 브랜드로 이제 처음부터 브랜드를 갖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럼 아예 막 요즘 많이 하시는 막 위탁을 처음 해보거나 뭐 사입을 해보거나 이런 게 아예 아니었네요.
네, 저는 위탁을 할 생각조차도 못했어요. 왜냐면은 그냥 그분이 그렇게 하는 거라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했었지. 전 그리고 위탁 배송이라는 게 있는 줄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저는 위탁 배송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개념도 몰랐고, 도매꾹이라고 하는 것도 사업 시작하고 한참 뒤에 알았어요.
나중에 이게 잘 팔렸나요, 처음?
처음에 잘 팔렸어요. 잘 팔렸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쿠팡이 처음에 좀 허술했어요.
오. 아, 맞아. 입점하기도 좀 쉬웠죠.
입점하기도 좀 쉽고 그래서 제가 입점을 했는데 그 컨설팅 내용 중에 그런 게 있었어요.
네.
쿠팡에서 샘플을 2개씩, 그러니까 로켓 배송 기준으로 2개씩 주문을 하면 하나라도 나가면 한 박스를 이렇게 주문을 넣는다.
아, 맞아요, 맞아요. 한 박스. 옛날엔 그랬죠. 네. 맞아요.
아, 그러면은 50개를 런칭하면 하나씩 다 팔렸다는 전제에 50박스가 들어오겠구나.
그렇죠.
근데 한 박스에 몇 개가 들어가는지는 내가 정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큰 박스에 다 때려박는 걸로 한 거예요. 그래서 한 박스에 100만 원어치씩 들어갈 수 있었거든요.
어.
제 상품이. 근데 38종을 했단 말이에요.
<gasps>
그래서 한 3천만 원 정도의 그 일주일 안에 매출이 났죠.
매출.
그러다 보니까 사실 멘탈적으로 이게 벌리고 있는 건가 힘들죠.
맞아, 힘들어요. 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사실은 뭐 당연히 모든 사람한테 통용되는 방법은 아니지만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든 사람한테 통용하는 방법으로는 돈을 못 법니다.
맞아요. 나만의 방법을 좀 찾는 게.
그렇죠. 나만의 방법 혹은 진입장벽이 좀 있는 방법, 그런 것이어야지 뭐 아무나 이제 그것을 건드리지 않으니까 거기에 돈이 있는 거죠.
맞아요. 대표님, 그렇게 하시다가 유튜브도 그럼 하신 건가요?
네, 유튜브를 시작을 한 게 할 일이 없어서 유튜브를 했어요.
어떻게? 아, 일을 내가 맡겼으니까?
그쵸, 그쵸. 그러니까 뭐냐면은 제가 처음부터 직원 한 명을 두고 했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이것까지는 빠듯빠듯하게 했어.
나랑 직원이랑.
근데 직원을 2명을 뽑고 나니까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일을.
내 시간이 좀 생긴 거죠.
그래서 이게 자동화가 됐는데 돈은 당연히 적게 벌겠지만 내가 시간이 많이 남는 거예요.
당연하죠. 그렇죠.
그래서 아씨, 한 달을 웹툰을 봤어요. 그렇다고 막 하루 종일 본 건 아니고 뭐 하루에 한 3시간, 4시간 정도 이렇게 보다가 아, 이대로는 안 되지 않냐.
네.
분명히 이게 엄청 바빠야 되는데 왜 안 바쁘냐.
맞아. 돈, 그러니까 매출은 나오고 있고 또, 네.
그렇지. 매출은 또 나오고 있고. 근데 뭔가 좀 불안은 하고. 그래서 그때 유튜브를 하겠다 딱 생각을 했는데, 개탈 쓰고, 그래서 유튜브 시작한 거죠.
<laughs> 맞아요. 처음, 맞아요. 가면 쓰시고 하셨죠.
처음에 이제 가면 쓰고 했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유튜브는 시작을 하게 됐어요. 할 게 없어가지고. 이 사업하는 사람이 유튜브를 안 하는 거 자체가 사람들이 가장 많이 보는 어플이 유튜브인데, 그걸 안 한다는 것 자체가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 시대에.
그쵸. 전 세계적으로. 그쵸. 시대적으로.
시대적으로 좀 못 따라가는 거 아니냐, 내 나이가 아직은 어린데.
그쵸.
그런 마음에서 또 시작을 했고, 뭐 나중 되면 이게 뭐 잘 되면 뭐 수업도 좀 하고, 뭐 좀 뭔가 부수적인 수익이 만들어지지 않겠냐라고 하는 마음에 시작한 것도 있죠.
<laughs> 네. 그냥 뭐 구체적이진 않지만, 아, 뭐 이런 거 할 수 있겠다.
뭐, 그쵸.
뭐 이렇게.
아, 뭐 유튜브 지금 이렇게 될 거라고 한 번도 상상을 못했어요.
네. 아.
바로 뭘 써서 가지고 오더라고요. 책 목차를 써서 책 목차를 써서 가져오시더라고요.
책 목차를. 난 생각도 없었는데.
아니, 책을 써야 된다라고 얘기를 들어서 그러면 무슨 내용을 쓸까 얘기를 좀 하다가 그냥 써서 갖다 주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거를 출판사에다 보냈어요. 근데 한 번에 오케이가 된 거예요. 목차만 보고.
그러니까 출판사랑 아는 사이도 아니고, 뭐 그런, 아는 분이긴 한, 아.
그러니까 아는 그 송 팀장님이 아는 분 중에 출판사한테 제의를 받았던 분이 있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통해서 번호를 받아서 혹시 우리 기획사 한번 봐줄 수 있냐 줬는데 바로 오케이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런 다음에 몇 주 뒤에 바로 계약하고 책을 쓰기 시작한 거죠.
책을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거의 없어요. 왜냐면 신인 작가가 100통의 목차, 그러니까 100개 정도의 출판사에다가 연락을 하면 그 중에 한 10개에서 5개 정도의 미팅이 잡히고 그 중에서 하나가 될까 말까거든요.
그쵸. 연락을 해요. 그러니까요.
근데 한 군데 보냈는데 바로 오케이 되고 바로 책 쓰기 시작하게 된 거죠.
바로 되는. 책을 쓰시고 나서 좀 더 내가 딱 체감하는 달라진 점? 사업에 있어서? 그런 게 있나요?
책을 쓰고 나서 이제 체감이 되는 부분들은 어떤 부분이냐면 사람들이 조금 경계를 덜 하고 온다는 거. 그러니까 비즈니스 하시려고 하시는 분이든, 그러니까 저랑 어떤 사업을 하고 싶은 분이나 아니면 자문을 받으러 오시는 분이 약간 이게 자격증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와서 이렇게 저랑 뭐 하시죠 이렇게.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신사임당 대란 이후로 막 이렇게 부풀었었던 것이 아 쉽지 않다.
꺼진 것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지금 딱 잠잠해질 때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되게 신중하죠. 그래서 지금 이제 클래스 101에서 이제 제안 들어온 것도 그렇고, 뭐 1억 뷰 엔잡에서 제안 들어온 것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책이 없었다면 가능했을까? 불가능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아, 그치. 유튜브로만 뭔가 아니면 카페 운영하는 것만.
왜냐면 제 유튜브가 3,000명밖에 안 돼요.
엄청 큰 사이즈는 또 아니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 클래스 101 들어가가지고 유튜브 하시는 분들 중에 보니까 제가 구독자 수가 제일 적어.
그렇죠. 아, 예. 그쵸. 막 몇십만 막 이렇게 되는 분들.
몇십만, 적어도 1만은 돼야 하는데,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안이 온 거는 그 MD 손에 이 책이 들렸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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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때 한번 저도 이 말 한번 다시 생각나는 게 내 책을 쓰는 게 누구 손에 들릴지 모르니까 쓴다.
손에 들린, 대통령 손에 들리면 청와대 추천택이 되는 거야.
예. 그쵸. 아니면 장성 손에 들어가면 군대에 이제 다 퍼지는 것처럼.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런 것도 책을 쓰는, 이제 물론 뭐 작가로 활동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N잡이잖아요. 또 작가로 하시면서 또 도움이 되는, 사업에 도움이 되는 그런 점이지 않을까. 창업센터는 지금 어떤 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창업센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보면, 자문을 계속 하다가 창업센터를 만든 게
맞아요. 계획은 제가 알기로는, 예, 저도 그 전에부터 알았으니까.
없었죠. 없었는데 시작은 어떻게 됐었냐면, 아니 어떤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다 아는데 일을 안 해. 어떻게 해야 돼?
아, 지식은 다 있는데,
다 있고 뭐 하고 있는데 자꾸 눕고 안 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쵸, 귀찮아지죠. 아,
귀찮아지고, 그리고 막 엉뚱한 짓을 해. 그러니까 지금 아는 것만 해도 되는데 교육을 계속 들으러 다니거나,
그러니까 더 필요도 없을 텐데, 괜히 듣고 있는.
거기다 돈을 막 쓰고 있고, 그리고 지금은 빨리 상세 페이지 만들어서 올려야 될 텐데 소싱을 계속 하고 있다거나, 소싱을 해야 될 텐데 광고를 하고 있다거나, 뭐 아니면 바이럴을 한다고 한다거나 이러느라고 세월이 다 지나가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광고 공부하고 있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자문해드리는 분 중에 1억을 대출을 받았는데 그 대출의 한 절반 정도를 벌써 다 쓴 거야. 근데 아무것도 거의 성과가 없어.
그냥 뭐 테스트용으로만 거의 쓴 건가요? 아니면 강의 뭐 이런 걸로?
강의에 뭐 한 3천, 2천 쓰고, 뭐 그거 말고도 물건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하는데 내가 봤을 때 그렇게 안 해도 되거든.
또,
근데 그 1억도 다 대출인데 그건 좀 아니지 않나 해가지고 그냥 오라고, 내가 책상 하나 놓을 테니까 와서 하라고.
그쵸. 음.
그러면서 이제 창업센터 시작.
그렇게 한 명 또 한 명 이렇게 하다 보니까. 창업센터 그럼 이왕 말도 나온 김에 만약에 홍보 안 하시고 계시니까 남기는 김에 한 번. <laughs> 음.
창업센터는 그 여기 오시면 이제 공간 자기 자리가 있고요. 그리고 커피나 음료 같은 것들은 당연히 있는 거고, 근데 메인은 저랑 미팅을 하루 종일 이렇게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집에서는 어차피 못 합니다.
맞아. 사무실 있어야 돼. 네.
그쵸. 괜히 사무실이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편안한 곳에선 일이 안 되기 때문에 다들 소호 사무실이라도 구하고 뭐하고 하는데 그 소호 사무실 가서 놀아.
맞아.
그러니까 그것이 안 되니까 가만히 그 자리에만 있어도 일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만든 것이 지금 천안에 있는 이 창업센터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 창업센터 안에서 어쩔 수 없이 일을 할 수밖에 없고 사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한 거고요.
음, 음,
그리고 앞으로는 이 안에서 뭐 사진 촬영이라든가 그리고 그 외에도 브랜딩, 그리고 뭐 4PL, 그리고 뭐 택배 이런 어떤 전반적인 것들을 이용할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음,
앞으로는 이제 노무, 세무 이런 것들도 한 군데에서 모든 것들이 해결될 수 있게끔.
음.
돈을 많이 버는 건 개인의 역량에 따라서 너무 큰 차이가 많이 나요. 뭘 아느냐 모르느냐를 떠나서 일을 안 하니까, 일을 제대로 안 하니까 알아도 못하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laughs> 그치. 음,
그래서 어떤 사람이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음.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돈을 버는 방법이, 돈을 버는 것도 방법인데 또 하나가 있더라고요. 돈을 안 쓰면 돈을 벌어요.
맞아요.
돈을 안 쓰면 돈을 벌어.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실력이랑 상관이 없더라고요.
그쵸. 아끼는 거는.
내가 궁뎅이를 어디에다 붙여놓고 있느냐에 따라서 비용이 절감이 되면 그게 돈 버는 거고, 그걸로 돈을 벌게 되면 더 오랫동안 사업을 시도해 볼 수 있는 체력이 생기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그런 것들이 지금 여기 창업센터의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음,
쇼핑몰을 만약에 다시 한다면. 그래서 만약에 이런 창업센터 같은 데가 있다고 한다면 저는 그럼 무조건 들어올 것 같고요.
음. 무조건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예.
왜냐면은 있는 것만으로도 돈을 아낄 수 있으니까요.
맞아요.
제가 이거 나중에는 K바우처까지 해가지고 완전 무료로 할 생각이거든요.
음,
근데 제가 만약에 그 온라인 사업을 준비해가면서 시작을 한다면 가장 먼저 하는 건 전 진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냥 유튜브 할 거예요.
음,
제가 그 의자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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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무용 의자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의자를 하나씩 사보고 리뷰를 계속하면서 의자 쇼핑몰을 준비할 것 같아요. 1년 동안 의자만 계속 리뷰해.
음.
그래서 막 의자왕이야, 예를 들어 채널이.
<laughs> 예, 예,
의자왕이어서 다 써보니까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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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러다가 저는 뭐를 해볼 것 같냐면 싼 데 상가를 빌려가지고 스튜디오를 만들 것 같은데 그 스튜디오에 의자가 다 있는 거야.
예, 예. 음, 음.
내가 리뷰했던 의자가.
아, 내가 리뷰했던
그러면은 모든 회사에 있는 의자들이 다 있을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 사람들이 그냥 거기에 한번 앉아보러 오는 거야. 왜냐면 내가 그거 살려고 그러는데 한 장소에 오면 다 해결되는 거야.
테스트로. 음.
근데 거기에서 이제 커피값을 받는 거지.
아, 또 다른 서비스를 또 제공하는 거.
커피값, 그리고 식사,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거죠.
루트를 좀 짜본다면은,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아, 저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고관여 제품을 찾아요.
고관여, 네, 많이 살펴보고,
그러니까 뭔가 하나 사면 고민을 좀 많이 하는 제품 있잖아요.
그쵸.
그거를 좀 고를 것 같아요. 그거를 고른 다음에 사람들이 그럼 고관여라는 것 자체가 고민을 많이 하고 사는 제품이라는 거잖아요.
음, 그쵸.
그러면 그 고민을 계속 풀어주는 컨텐츠를 만들 것 같아요. 내 인생에 있어서 이미 공부가 끝난 것들이 있거든. 예를 들어서 뭐 피규어 오타쿠야.
음, 음. 네.
그럼 피규어 공부할 필요 없거든.
그렇죠. 다 할 줄 알아요.
그냥 바로 그냥 어떤 게 좋은지 어디서 사야 되는지 그걸 다 알기 때문에.
음,
그러면은 피규어 같은 경우에도 금액이 비싸니까 고관여 제품이란 말이에요.
음,
얼마나 그 브랜드가 아니면 좀 많이 따져보고 사는 그런 제품이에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내가 미리 투자해놓고 취미가 있었다면 그런 부분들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건 앞으로는 고객이랑 소통하지 못하면 물건은 다 좋기 때문에 결국에는 소통하는 놈한테 집니다.
음, 음.
왜냐면은 고객이 이 물건을 받고 뭘 했을 때 원하는 것과 바라는 것에 대한 데이터가 없으면 수정 보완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수정 보완하는 애들한테 질 수밖에 없어요.
한 번 팔 수는 있겠지만 그 다음엔 또 못 파는.
그쵸, 그쵸. 그래서 고객과의 접점에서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럼 고객과의 접점이라는 건 뭐냐? SNS, 유튜브예요.
지금 시대에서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접점 사이에 있으면서 물건을 구해와야 그냥 부르륵 팔리는 거지.
음. 만약에 그런 것도 있잖아요. 유튜브를 나 못하겠다. 이건 안 되나요? 그럼 사업 못하나요?
근데 유튜브는 못하겠다라고 하는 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쵸, 뭐 얼굴 때문일 수도 있고.
얼굴이 밝혀지는 것 때문일 수도 있고, 혹은 너무 어려워서일 수도 있고, 또는 난 그냥 간단하게 물건만 팔고 싶어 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근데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결국에 사업하면 유튜브 해야 되잖아.
음, 음, 음. 음, 음. 맞아요. 광고로 따져 보시겠도 좋죠.
아니 그냥 다, 그것도 그렇고 뭐 영상 하나 만드는 것부터 다 해야 된다고.
그쵸. 뭐 나중에 제품만 뭐 상세 페이지에 뭐 만들어도 영상 찍는 것도 해야 되고 편집해야 되고.
요즘에는 그 상세 페이지에서 판매자를 다 노출하잖아요.
아, 맞아요.
그러면 판매자를 노출한 판매 페이지가 있고 판매자를 노출하지 않은 판매 페이지가 있으면 당연히 노출 안 한 애가 질 수밖에 없어.
그쵸.
그래서 저는 만약에 유튜브를 하는 것이 싫다 또는 어렵다라고 하신다면 좀 냉정하게 얘기하자면 사업을 하지 않으시는 걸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도 유튜브를 이용하시잖아요.
다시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유튜브가 학교가 되고 유튜브가 소통의 장이 될 거고 유튜브가 모든 돈이 머무르는 곳이 될 거예요.
맞아요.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좀 한마디를 해주신다면.
만약에 뭘 해야 되는지 정하지 않으셨다면 그냥 자문받으러 오십시오. 왜냐면 헤매느라 돈이 들어.
맞아요. 이 생각하느라 혼자.
그러니까 저는 제가 제 제품인데 그냥 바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건 헤매느라 돈 쓰는 사람들을 너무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2시간에서 3시간이면 이 사람이 무슨 비즈니스를 해야 되는지 찾을 수 있거든요, 저는.
그쵸, 그쵸.
그냥 한 3, 40만 원 정도의 비용으로 내가 무슨 비즈니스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점검받아 볼 수 있는 것들을 만약에 제가 아니라 다른 사람, 그런 사람이 있다고 그러면 그 사람한테 받으십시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게 무조건이다.
맞아요.
그게 무조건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라. 그게 사업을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맞아요. 내가 갖고 있는 게 한정적이니까 지금은.
돈을 안 쓰는 거.
거기서 아껴야지, 비용을 아껴야지 내가 더 해볼 수 있는 게 많아지는 거니까.
그쵸, 그쵸.
그럼 혹시 <laughs> 자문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이건 얘기를 안 된 건데 혹시 싸게도 할인이 가능한가요?
네.
그건 좀 힘든가요?
네, 그건 힘듭니다.
<laughs>
그건 힘든데 제가 그거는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왜냐면은 여기에 계신 분들이 제 값을 받고 오셨는데 할인을 해드리면 좀, 그건 좀 그렇거든요.
그쵸. 그것도 조금 그러네요. 네.
근데 잔망킹님 채널에다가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에게 세 분을 제가 1시간씩 상담을 해드릴게요.
한 시간씩.
제가 요즘 진짜 바쁘거든요.
진짜 바쁘세요. 저도 한 2달 만에 만났습니다.
진짜 귀한, 귀한 <laughs> 시간인데. <laughs> 그러니까.
<laughs> 네.
근데 3시간, 그러니까 한 분당 1시간씩을 상담을 해드리는데, 시간을 드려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시간을 댓글 남겨주신 분 중에.
네, 오프라인이든 아니면 줌 미팅이든, 원하시는 분들 선정해서 주시면은 선착순 3명.
1, 2, 3등 달리는 순서대로 그러면.
그쵸, 그쵸, 그쵸. 안 그러면 싸움 나.
그렇죠. 제가 또 뽑아야 되고, 또 미쳐요, 또 그러면은, 네.
그렇죠. 누굴 뽑을 거야? 무슨 기준으로? 그러니까. 그냥 순서대로 빨리빨리 한 사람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만 아마 혜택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요거 제가 마지막에 넣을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laughs> 댓글을 다세요. 댓글 다는데 이제 대두님 컨설팅을 원합니다. 그걸 빨리 다시, 이메일도 다른 제가 이메일 보내서 제가 대두님하고 연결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게 1회당 15만 원이에요.
네.
그냥 댓글만 빨리 다셔도 15만 원 버시는 거예요.
네. 와, 이거 나 오늘 이제 한바른식품연구소 한기백 대표님하고 이렇게 사업에 관련해서 물론 엄청 복잡한 얘기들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처음 시작하시는 대표님들에게 좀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라고 내용을 준비해봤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인사 주시면.
아, 네. 쇼핑몰이라고 하는 이 유통 쪽에 이제 발을 들이시고, 새로운 어떤 단순히 직장 생활이나 이런 게 아니라 10년 넘게 나의 먹거리를 좀 해결할 수 있는 그 종목으로 이 유통을 선택을 하셨을 거예요. 근데 역시나 어딜 가나 쉽지는 않습니다.
그럼요.
쉽지는 않기 때문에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뭔가 정보 공유도 하고 그럴 수 있으면은 좀 더 외롭지 않게 그걸 준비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사람들 만나는 거 어려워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좀 만나시면서 지금 하고 있는 사업들을 점검하시고 발전시켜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좋은 말씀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오늘도 어제보다 더 성장한 하루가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